그래서 남한산성에서 역사 속에서 정말 중요하게 인식해야 될 것은 서로 서로 사랑하고 화합하면 무서울 게 없다.
<laughs> 아니, 뭐라 그랬어요? 에이, 아니야. 12월 5일 월요일 10시에 숙명여고에서 하는 입시 설명회 갈. <laughs> 아, 이거 빗나갔.
아, 이 이야기가 아니야?
<laughs> 예. 아, 딸 때문에 지금 걱정되는 거예요. 아빠도. 남편도 몰라요. 남편도 막 세상 일 힘들 때 가장 곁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이해해주면 다 녹거든요. 여자들은. 그냥 우리 시어머니 모실 때 힘들었던 거 남한산성이 다 받아줬다. 근데 남편도 그걸 잘 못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남한산성 올라와서 막 저기 벌봉이라고 있어요. 거기는 인적이 좀 드물어요. 사람도 없고 <laughs> 벌봉을 혼자 가가지고 이제 야, 이놈아! <laughs> 네가 뭔데? 그래서 막 소리 막 지르고 그랬어요. 남한산성이 저를 살려줬다? 한편으로는 은인? 은인이다. 뭐. 근데 만약에 제가 그렇게 하지 않았다면 정말 저는 여기 없었을지 몰라요.
야, 우리가 전쟁에서 진 것은 청나라 때문이 아니야. 우리의 무능한 관료들 때문이야. 저 사람 봐봐. 전쟁이 끝나니까 백성 다 버리고 먼저 도망갔잖아. 그 김병진이라는 분이요. 기록에 보면 전쟁이 나자 배를 타고 도망갔다.
그러니까 위에서부터 청년 결백해야 밑사람들도 따라가고 이러는데, 집에서 내가 아버지인데 술 먹고 잠이나 자고 일도 안 하고 개판하면 아들 보고 공부 맨날 열심히 하라 그러면 아들이 그 나가서 뒷공문에서는 아 씨발 씨발 하고 안 그러겠어 막말로, 그죠? 가을에 막 단풍이 아주 절정일 때가 좀 멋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졌고, 겨울에 아침 일찍 한 7, 8시 그 눈꽃 피었을 때 그때가 굉장히 멋있지. 꼭 산이 멋있어야 좋은 건 아니고 산을 오르다 보면은 그 답답한 마음 뭐 이것저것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. 산은 아무래도.
내가 항상 왔다 갔다 남한산성 오르내릴 때도 그냥 천천히 달리고 조심해야 돼.
길이 너무 좁아서 위험한 데가 좀 몇 군데 있어. 근데 자전거도 이걸 타고 다니고 이렇게 오토바이도 오고 이러니까 자전거를 타고 오는 분들은 이제 중앙선을 넘어와야 되니까 너무 위험하니까. 아무래도 남한산성이 뭐 길이 꼬불꼬불하고 안 좋으니까.
그래도 어제 보니까 운전 잘하대. 어제 보니까 <laughs> 내가 어제 느꼈어.
어이구.
밤에 올라갈 때 보니까 그냥 차들이 계속 막 내려오는데 그래도 아우, 한순간에 사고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잘하더라고.
응. 아니, 지영이 엄마도 뭔 일 한 20년 해봐. 도사 되지 안 되겠어.
아니 그래도 사람은 한순간이야.
이렇게 살다 보니까 여기서 22대째 살고 있어, 이 동네에서만.
네. 음.
그러니까 그 역사 속에 살다 보니까 역사 속 인물이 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게 짧아가지고 너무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미숙 선생님한테 추월을 당했어 내가.
음. 아, <laughs> 네, 선생님 못 따라가서 제가 많이 아시고 가끔 제가 여쭤보러 와요. 이야기, 이 속에 남한산성 안에 담겨진 이야기 뭐 없나 여쭤보러 와요.
데이트를 한다 그러면 외지에서 이제 집에 부모한테 인사시켜가지고 오면은 일단은 북문 코스로 아니면 남문으로 해서 수어장대에서 한 바퀴 데이트 코스가 좋은데 더 좋은 데 있다. 그리고 저쪽 사람 없는 으슥한 데를 데리고 가는 거지. 그럼 사람 없는 데는 뭐 간단하게 입맞춤도 할 수 있는 거고 포옹도 할 수 있는 거고 그 이상을 못 하지. 마을이기 때문에 서로 다 얼굴 알고 지나가는 나무에 어떤 나무 지나가던 어른이나 보고 그러면 신경 쓰여서 뭐 제대로 돼. 근데 또 여기는 또 외지에서 놀러 오는 탐방객이 많어. 그러니까 그 당시 때 우리가 여기서 놀다가 한방 우리 돌면은 외지 여자들을 우리가 이렇게 속된 말로 꼬시기도 하고 이런 적도 사실 있지. 그냥 22대 사는 게 아니라 앞으로 30대가 살더라도 후손들한테 그런 정신은 항상 불어 넣어주고 있는데 그 문화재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보호하고 계승을 하고 발전을 할 수 있는 거는 또 우리 주민의 몫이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. 음식을 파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인 측면을 보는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이제 많이 변화가 돼가지고 성곽 안에 사는 우리의 삶도 같이 묻어 있는 거를 그 무형적인 거를 상당히 이제는 이제 중시하는 그런 이제 그 역사관이 바뀌어가는 모습은 개인적으로 이 동네 살면서 상당히 이제 아주 기쁘다고 이제 느낌을 갖고 있는 건데.